최승희 천구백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에서 천구백육십구 년 팔월 팔일 일제강점기 때부터 활동한 근대 신무용가. 이시이 바쿠의 무용단에서 활동한 후 최승희 무용연구소를 세우고 한국의 고전무용을 현대화하였다. 구미 각국의 순회 공연을 통해 동양의 무희로 불리며 세계의 찬사를 받았다. 월북 후 평양에서 조선춤의 체계화와 무용극 창작에 힘썼다. 천구백십일 년 십일월 이십사일 경성에서 태어났으며 숙명여학교를 졸업하였다. 천구백이십육 년 오빠 최승희를 따라 경성공회당에서 열린 현대무용가 이시이 바쿠 석정막 무용 발표회를 구경한 것을 계기로 그의 연구생이 되어 일본으로 건너갔다. 천구백이십칠 년과 천구백이십팔 년 연이어 이시이 바쿠 무용단의 경성공연에 출연하여 유명해졌으며 천구백이십구 년 이시이 문화에서 벗어나 서울의 최승희 무용연구소를 차렸다. 천구백삼십 년 제일 회 무용 발표회를 비롯해 사회의 신작 발표회를 가졌으며 그 후 한성준에게 고전 무용을 배움으로써 창작 무용의 뿌리를 조선춤에 두게 되었다. 천구백삼십일 년 오월 구일 사회주의 문학운동가 안막과 결혼, 천구백삼십삼 년 이시이와 합류하여 천구백삼십사 년 일본 청년회관에서 신작 발표회를 열어 승무, 칼춤, 부채춤, 가면춤 등 고전 무용을 현대화하는 데 성공, 격찬을 받았다. 천구백삼십육 년 영화 반도의 무희에 출연, 사 년 장기 상영이라는 흥행 기록을 남겼다. 이어 천구백삼십칠 년 구미 각국에서 순회 공연을 하여 동양의 무희라는 찬사를 받았고 천구백사십 년 미국을 비롯한 남아메리카 대륙까지 진출, 세계적 무용가가 되었다. 천구백사십이 년 전선 위문 공연을 떠나 조선, 만주, 중국에서 백삼십여 회에 달하는 공연을 가졌으며 천구백사십사 년 도쿄 동경로 돌아와 이십사 회 연속 독무 공연을 함으로써 세계 최초의 장기 독무 기록을 세우기도 하였다. 광복 후 위문 공연을 하였다는 이유로 친일 무용가라는 비판을 받았고 남편 안막을 따라 월북하였다. 천구백사십육 년 평양에 최승희 무용연구소를 설립, 조선춤을 체계화하고 무용극 창작에 힘썼다. 전쟁 중인 천구백오십 년 말에는 베이징 북경중앙일극원에서 무용반을 설립하여 학생들을 지도하였다. 천구백오십오 년 인민배우가 되었으나 천구백오십팔 년 안막이 숙청당하자 연구소도 국립무용연구소로 바뀌었다. 그 후 조선민족무용기본, 조선아동무용극 기본 등의 저서를 냈으며 천구백육십칠 년 숙청당하였다. 한국의 신무용의 뿌리를 내린 그녀의 작품 세계의 근원은 한국의 민속춤이었다. 관중을 사로잡는 눈빛과 동양의 신비한 매력이 담긴 춤 사이로 세계 각국의 칭송을 받았고 일본과 중국 무용계까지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.
한편 이천육 년 삼월에 전 강원도민일보 논설실장을 함광복 씨는 재미동포 신문 신한민보 천구백삼십팔 년 이월 삼일자에서 최승희 출생지가 강원도 홍천군 남면 제곡리라는 새로운 사실을 밝혔다.